글을 잘 쓰고 싶으면 작가를 하든지 뭐 영상 편집자가 될 거면 영상 편집만 공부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우물만 파라는 게 꼭 우리가 규정해놓은 한 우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첫인상이 되게 세 보이고 남들한테 안 휘둘릴 것 같아 보인다고 하는데 사실 진짜 아니거든요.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어느 순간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왜 남들의 말에 내가 휘둘리고 있나? 오늘 기분을 내가 만들기 시작하면 남들이 어떤 말을 하든 오늘 내 기분 해피니까 절대 건들지 마 이렇게 힘있게 <laughs> 살아갈 수 있더라고요. 제가 주로 행복할 때 컨텐츠를 올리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대부분 불행하고 잠깐 행복해요. 저 한 달 살기 가서 아팠을 때 병원을 못 갔거든요. 내가 왜 친구도 없고 한국보다 열악할 수 있는 곳에서 왜 굳이 이 일을 하고 있지라는 현타가 올 때가 있는데 딱 느껴져요. 오늘 영상 마무리 못하겠다. 대충 하게 되겠지? 대충 하면 퀄리티가 안 나오겠지? 퀄리티가 안 나오면 반응이 안 좋겠지? 그럼 난 슬퍼지겠지. 인생이 비극이니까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좀 다 하자. 근데 욕심이 많다 보니까 제가 못하는 부분에 대한 자격지심이 생기는 거예요. 포기하면 마음 편하다고들 하잖아요. 그게 제가 안 되는 거예요. 유튜브 보다가도 되게 노래 잘하는 사람들 나오면 저도 갑자기 노래를 하고 싶고, 가수 아이유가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기타를 한번 해보고, 그런 식으로 평소에 제가 멋있어 하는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자꾸 시도해보고 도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이제 하나만 하라고 했었거든요. 글을 잘 쓰고 싶으면 작가를 하든지 뭐 영상 편집자가 될 거면 영상 편집만 공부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우물만 파라는 게 꼭 우리가 규정해놓은 한 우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초등학교 때는 화가가 되고 싶었거든요. 고등학생이 됐을 때는 시인이 <laughs> 되고 싶었어요. 좀 더 나아가니까 카피라이터가 되고 싶어서 광고회사를 가고 싶었다가 또 마케터가 되고 싶었다가, 지금 생각해보면 남들이 에디터라고 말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다 귀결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냥 어제보단 나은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요즘에 세운 목표는 넷플릭스 다큐를 하루에 한 편씩 보자 였고, 또 친구들끼리 주제를 정해서 한두 문장씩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매일같이. 어제도 넷플릭스 다큐 한 편을 봤고 글쓰기를 하나를 했어요. 어제의 나는 훌륭했고, 그리고 오늘의 나도 그걸 할 거기 때문에 또 훌륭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